안녕하세요. iindangsa입니다. 콘티넨탈타이어 에코 컨택 5라는 모델이고요. 타이어 사이즈 245 45 18 하나 둘 두 개 가지고 나와봤습니다. 오늘 가지고 나온 타이어 진짜 쌩쌩한 타이어고요. 90% 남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의 타이어 컨디션입니다. 타이어 트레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라고 말씀드리고요. 이런 줄 다 살아 있습니다. 전부 다. 요것만 또 찾으시는 분들 계세요. 항상. 이렇게 타이어 트레 상태 굉장히 좋다는 말씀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보자. 어두워서 지금 밤입니다. 밤에 영상을 찍고 있어서 좀 그림자가 많이 비춰지네요. 콘티넨탈 타이어고요. 말이 번쩍 서 있죠. 그다음에 컨티 에코 컨택 5라는 모델입니다. 신형 모델이고요. 타이어 사이즈 245 45 18입니다. 인사이드라서 자, 볼까요? 언제 나온 것인가? 이 친구가 자꾸 어두워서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. 19년 여섯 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입니다. 타이어 뭐 오래되거나 뭐 그러다 그래가지고 뭐 타이어 어디 갈라짐이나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. 꽉 눌렀을 때 뭐 어디 갈라지고 그런 거 전혀 보이지 않는 굉장히 A급 타이어입니다. 그 다음에 요거 보여드려야지. 안에 실 옵션 들어간 거예요. 자가로 빵꾸가 메꿔진다 해가지고 옵션 들어간 겁니다. 찐득찐득하게 옵션으로 들어가서 좀 한 2, 3만원 더 비쌉니다. 신품으로 따지면. 컨티 에코 컨택 5. 그 다음에 또 인사이드네요. 아이고, 자 보자. 어디 갔지? 19년 여섯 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고요. 컨티 에코 컨택. 그 다음에 뭘 보여드리려 그랬는데 내가 아무튼 여기 있네. 컨티 실이라고 적혀있죠. 여기 안에 옵션 자기네들이 썼습니다. 저 컨티 실 아닌 거는 안 적혀있죠. 요거 진짜 A급 타이어입니다. 진짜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딱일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요 개당 저 6만원씩 해가지고 두 개 12만원 판매하려고 합니다. 정말 필요하신 분에게는 딱일 듯한 물건 같으니까 좀 빨리 서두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. 제 전화번호 010-8831-8363이고요. 제가 있는 곳 양주시 율정동 106번지입니다. 오시면 제가 여기서 무료 장착해드리고 그 다음에 택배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주세요. iindangsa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